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최단기 1등급 메이커 이미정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 같이 풀어볼 문제는요. 고3 2011년 10월 모의고사 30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ABC 각 네모 안에서 문맥에 맞는 낱말로 가장 적절한 것은 문제인데요. 자, 몇몇의 이 언어학자들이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 몇몇의 이런 원시 언어 자체가 중간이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뭐와 뭐의 중간이냐면 이렇게 동물 언어하고 이런 문명 언어의 중간이다. 이 원시 언어라는 것이. 원시 언어는 사실은 이렇게 문명화된 언어보단 떨어진다고 생각을 한 거죠. 자, 그런데 그들은 adopted, 어떤 것을 채용했다, 어떤 것을 채택했다, abandon 하면 버렸답니다. 그러니까 이 아이디어를 버렸습니다, 채택했습니다. 둘 중에 하나겠죠. 근데 이럴 때 이렇게 했대요, 이 아이디어를. 근데 그들이 뭘 발견했을 때냐면 이런 문법 규칙들, 그러니까 문법이라는 것이 굉장히 다양하다는 걸 발견했을 때, in complexity 하면은 그것의 복잡성에 있어서 꽤 다양하다라는 것을 발견했을 때입니다. 잘 보시면 regardless of랑 거의 같은 뜻이에요. independently of social development입니다. 그러니까 사회적 발전하고 독립적으로 그거와 별개로 이 뜻이죠. 그러니까 사회적 발전하고 사실 상관없이 복잡성에 있어서 문법이 좀 복잡한 언어가 있을 수 있다라는 걸 발견한 다음에는 이런 아이디어를 그렇죠, 버렸다고 보셔야 되겠죠. 한마디로 문명이 문명화됐다고 해서 복잡하고 문명화가 안 된 언어라고 해서 복잡하지 않고가 아니라 그런 어떤 다른 예를 발견한 이후에 아, 이 생각은 틀렸구나라고 이걸 버리게 된 거죠. 그러니까 뒤에 그 예가 나옵니다. 예를 들어서 American Indian 이런 언어는 두 배나 많대요. 이런 격변화 어미가 라틴어보다 두 배나 많대요. 그러니까 누가 봐도 지금 라틴어보다는 이런 그 American Indian language가 그렇게 뭐 발달된 문화는 아니죠. 그러니까 발달된 문명은 아니지만 사실은 라틴어보다 더 복잡한 이런 어휘 체계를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문법 룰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 여기서는 아, 이런 아이디어를 이들이 결국은 버리게 됐구나, 이런 생각 안 하게 됐구나를 아실 수가 있습니다. 자, 보시면 other propose 이렇게 나왔는데 이건 동사가 아니고요. 자, 이것은 다 제시된 어떤 것은 이러하다. 결국 판명되었다라는 동사가 여기 있고요. 이 propose는 제시된 이라는 뜻의 후치수식 분사입니다. 보시면 어떤 것으로 제시됐냐면 이렇게 원시 언어의 특징으로 제시된 다른 것들. 예를 들어서 자, abuse 하면 남용, 막 쓰는 거고요. absent 하면 어떤 것이 없는 거, 부재라고 보시면 되겠고 적절한 이런 총칭어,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말하는 단어 자체가 이런 것, 자, 이런 것과 같은 이런 원시 그 어의 이런 특징 자체가 제시된 다른 어떤 예들도 또는 다른 것들도 어떻게 판명이 됐냐면 unreliable indicators, 그러니까 그닥 믿을 만한 것이 못 되는 이런 지표다라는 생각을 갖게 된 거죠. 근데 evolutionary grades, 이렇게 진화적인 관점 또는 진화적인 어떤 단계에서는 그렇게 막 믿을 만한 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판명이 된 겁니다. 그러니까 아직은 저희가 이것이 총칭어라는 이 general words에 대한 얘기가 지금까지 어떤 충분한 정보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보통은 앞에 내용을 읽고 그대로 근거를 찾을 수 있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은 뒤에 내용을 읽어야 나오는 게 있어요.
이런 경우도 뒤에 내용, 이 총칭어에 대한 얘기를 한번 읽어보시고 자, B번은 답을 골라야 됩니다. 그럼 뒤에 계속 이어서 저희가 한번 독해를 해보겠습니다. 자, 이 필리핀에 아그타라는 부족이 있나 봐요. 자, 이 사람들은 31개의 이런 다른 동사가 있어요. 근데 refer to 하면 어떤 것을 언급하는 이런 특정한 타입의 이런 낚시를 언급하는 31개의 동사가 있대요. 그러니까 보면 엄청나게 많은 동사의 종류를 갖고 있는 어떤 필리핀 부족을 얘기했습니다. 자, 하지만 그들은 뭐가 없냐면 자, generic word, 어떤 그 일반적인 단어가 없어요. To fish, 낚시하다라는 일반적인 단어가 없습니다라고 나왔죠. 이렇게 보시면 이 lack이라는 동사로 여기 보시면 abuse가 아니라 absence인 것을 아실 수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 그 일반적인 단어, 그러니까 낚시하다라는 일반적인 단어는 없는 거예요. 보시면. 그래서 일반적인 단어의 부족이라는 이런 그 원시 언어의 특징이라고 보셔야 되겠죠. 자, 보시면 사실은 they have no need to refer to fishing. 그들은 이 낚시를 지칭하는 어떤 단어 그것이 필요가 없어요. 보시면 as a general activity, 그러니까 일반적인 어떤 행동으로서, 그러니까 그들의 생계를 책임지는 그런 일반적인 행동으로서 낚시를 얘기할 필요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생계라는 것도 사실 상관이 없는 단어고 낚시의 여러 가지 종류를 하나하나 다 얘기하는 겁니다. Linguists realize that 이런 언어학자들이 뭘 알고 있냐면 the failure of a language to have a general word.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The failure of a language to have a general word. 그러니까 일반적인 총칭어를 가지는데 실패한 언어들. 보시면 이 아그타족을 얘기하는 거죠. 보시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bsence라는 걸 알려주고 있죠. 자, 보시면 자, 이건 뭐냐면 relevant 하면 어떤 것과 연관되어 있다. 이 relevant 하면은 연관이 없다인데 to its evolutionary standing. 그것의 어떤 이런 진화적인 이런 위치, 그것과는 사실은 상관이 없다라고 보셔야 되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이 relevant를 골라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A번에서는 그 아이디어 자체를 버렸다가 정답이고 B번에서는 이 총칭어, 그러니까 일반적인 일반어의 부재를 내용으로 보셔서 absence를 골라주시면 되고 자, C번에서는 상관이 없다, 관련이 없다를 고르셔서 정답 3번이 되겠습니다.